미스터 트롯이 끝난 지 4개월째 트롯맨 탑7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방송 출연, 광고 촬영 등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에는 탑7이 함께 연속 출연하여 큰 재미와 멋진 케미를 보여주어 시청률 20%대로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탑7의 인기 순위는 경연순위 그대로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을까입니다. 객관적인 방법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행사비 등으로 가늠할 수 있는데 현재 코로나 상황 속에서는 어려운 문제에서 쉬운 방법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팬클럽 회원수를 살펴보면 현재 인기도를 대략 파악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팬클럽 회원수가 그 가수의 총체적인 매력을 측정하는 대표적인 수단이 될 수 있음을 이번 조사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팬클럽은 자유의사에 따른 찐팬들의 모임이어서 모인 숫자를 비교해보면 대략적인 인기도를 가늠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경연 순위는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순이었습니다. 가장 객관적인 데이터를 할 수 있는 팬클럽 회원수로 비교하면 순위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저도 무척 궁금합니다. 팬클럽 회원수를 보면 임영웅이 10만 명을 넘겨 압도적 1위를 차지하여 순위 변함이 없으며 대한민국 남녀 트롯 가수 전체 1위입니다. 특이한 점은 4위였던 김호중이 4만 명을 넘겨 당당 2위를 차지한 점입니다. 얼마 전 팬카페를 새로 개설한 걸 감안하면 대단한 회원수입니다. 나머지는 영탁과 이찬원이 한 단계씩 하락했고 아래 순위는 똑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팬클럽 회원수가 인기 순위와 거의 비례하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재미삼아 팬클럽 회원수를 가지고 순위를 매겨본 것이고요. TOP7 모두 각기 다른 특기와 매력을 가지고 서로 화합하고 우정을 나누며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에 큰 박수를 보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꿈꾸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